안녕하세요. 오늘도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혜리입니다. 예, 오늘은 강동구입니다. 강남 4구라고 알려져 있는 강동구인데요. 역세권입니다. 지하철 8호선 암사역에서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주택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지금부터 출발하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위를 한번 제가 쭉 살펴보니까 눈에 들어오는 게 일단은 현관 입구에 이 중문이네요. 중문이 지금 슬라이드식으로 되어 있네요.
예,
아,
저희 집이 좀 특이한 상황이 이 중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집 보통 3룸 이상이 돼야 중문 설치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공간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되니까 들어오는 입구에.
그렇죠. 앞에 그 신발장 면적도 상당히 넓고요.
네.
공간 확보를 위해서 중문을 일단 설치를 했습니다.
네, 중문이 또 슬라이드라서 미닫이하고는 또 다르게, 여닫이하고는 다르게 공간을 또 많이 차지하지도 않으면서, 네, 입구도 넉넉하고, 예, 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또 알찬 그런 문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그럼 제가 한번 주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 천정에 보니까 굉장히 뭐 간접 조명도 있고, 그리고 예, 모던한 분위기에 또 예, 등이 달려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신혼부부를 위한 주택 이렇게 컨셉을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보시면 좀 은은한 조명이 아름답죠.
그러다 보니 아, 그렇구나. 예, 무드가 나네요.
예, 불 끄면 더 좋습니다.
예. 아, 불을 끄면 <laughs> 그러네요. 분위기가 굉장히 아늑하고 그런 분위기인데 지금 보면은 뭐 이것도 여기 옵션에 들어있는 건가요?
예, 다 들어있습니다.
아, 등에 또 간접 조명에 이게 또 한 부분에 그 조명 역할도 하지만 하나의 또 그 아트한 그 앤티크한 느낌을 주는, 예.
예. 그렇죠. 예. 참 연구 많이 했죠. 신혼부부가 어떤 분위기를 좋아할까? 이런 부분이.
예, 훨씬 분위기가 날 수 있는 또 아늑한 분위기를 만드시기 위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없어도 되는 거지만 있음으로 해서 어떤 가심비적인 것들을 또 자극하는 감성 자극을 하는 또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제가 이렇게 천정을 살펴보니 에어컨이 또 눈에 띄는데, 저 에어컨 보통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많이 하는데, 예.
예. 저희의 장점이 또 투룸인 요거하고 그 거실에 하나, 또 안방에 하나 이렇게 두 대 설치했습니다.
네. 헉, 두 대씩이나.
네네.
보통 투룸 정도 소형이라고 하면은 거실에 하나 정도 달아놓는데 세심하게 또 방까지.
예, 예. 아, 예.
아, 정성을 많이 들인 또 그 티가 나는데, 그리고 거실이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투룸 구조에 비해서 상당히 넓죠. 지금 보시기에도 공간이 넓어 보이고 실제 넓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에도 보통 투룸의 소파들이 3인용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인데 여기는 지금 4인용이 들어가는 그런 크기네요.
네네. 예. 예. 충분히 4인이 앉을 수가 있고요. 이 소파가 약간 지금 작은 규모로 설치를 해놨는데, 아, 지금 뭐 시중에서 파는 방송에서 많이 하는 소파, 큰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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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또 TV를 볼 수 있는 공간 거리도 어느 정도 확보는 됐고, 예, 그리고 또 누워서 볼 수 있는 <laughs> 또, 예, 누워서 편안히 볼 수 있는 그런 또 공간까지 확보가 됐다는 게, 이미 이 거실 분위기 트렌드에 잘 맞춰서 크게 잘 빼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럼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뒤로 돌아서 한번 볼까요, 저희가?
예.
네, 이쪽은 지금 부엌 쪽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보통 요즘에 부엌에 그 식탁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특히 뭐 오피스텔들 보고 하면은 막 따로 밥상이나 아니면 거실 쪽에다 갖다 놓고 밥을 먹는 경우가 많이 봤어요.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식탁이 이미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밑으로 들어가야 또 특이사항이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공간이 많이 활용할 수가 있죠.
네. 아, 이게 또 슬라이드식으로 되어 있군요.
움직입니다. 예, 예. 넣어놓고, 그래서 빼고.
야, 굉장히 이건 실용적일 것 같아요. 둘이 또 나란히 앉아서 다정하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들어있는 것들 중에는 여기 이상하게 빌트인 풀옵션이라고 하는데 냉장고가 안 보이네요.
냉장고 저기 숨어 있죠?
아, 냉장고가 숨어 있습니까?
보시겠습니까? 예.
냉장고 지금 봐서는 냉장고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디에 있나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냉장고가 따로 이렇게, 아, 빌트인이네요, 정말. 같이 조화롭게 이렇게 냉장고만 따로 동떨어질 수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보면, 냉장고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네, 싱크대하고 같이.
위에가 냉장고, 예. 예, 예.
그리고, 아, 하부 싱크대 컬러에 맞춰서 그레이 컬러로 해가지고 맞춰서 공간이 굉장히 더 트이고 연결되는 느낌이라 또 넓어 보이는 또 그런 효과가 있네요.
밑에가 냉동실이요. 네. 예, 그래서 요새 많이 제일 뭐 가전제품 중 백색 가전 중에서 제일 선호하는 LG 디오스 설치했고요.
아, 그쵸.
예, LG 디오스 설치했고, 만약에 중간에 뭐 쓰시다가 고장이 나면 언제든지 뭐 AS는 LG가 뭐 삼성 LG가 최고죠.
디오스 많이들 좀 선호하게, 네. 아, 그렇죠. AS도 또 잘 되는 백색 가전 중에 최고죠, 사실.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안방입니다.
네네.
안방 상당히 크게 나왔죠.
아, 저는 사실 살짝 거실이 이 정도 크면 안방은 살짝 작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안방이 상당히 크네요. 여기는 뭐 더블 베드가 아니라 뭐 킹 사이즈의 네, 들어갈 수 있는 구조네요.
킹 사이즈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예, 뭐 약간 반전입니다. 이게 안방 크기나 거실 크기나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따로 에어컨을 방 쪽에다 설치를 하셨군요.
예. 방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따로 설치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안방 쪽에도 제법 큰 용량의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왜냐하면 안방 크기도 만만치 않게 크기 때문에.
예.
그리고 천정에 아이고 반짝반짝반짝 무슨 보석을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예, 저희,
예, 등이 상당히 센스가 있네요. 그리고 뭐 컬러를 뺀 것도 보면은 천정은 화이트로 해서 천정을 좀 더 높은 느낌이 나게 했고, 그 다음에 벽 쪽에 보면은 약간 그린이 들어가 있는 포그나 패브릭 느낌의 또 벽지를 사용해서 아늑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고 보니까 이 주택의 특징은 조명이 다른 어느 곳하고 다르게 차별화가 되네요.
예. 예.
신혼부부들이 정말 분위기 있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컨셉의 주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야, 화장실 참 큰 공간은 아닌데 알차게 해놓으셨네요.
예.
그리고 요즘에는 또 세면 그 대를 보면은 이렇게 각이 진 게 많아서 사이사이에 물때가 끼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세면대가 특이합니다. 각이 없어요. 각이 없어서 물이 그대로 잘 흘러가고 어떤 그 구석구석에 그 물때가 끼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청소하기도 좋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네. 예.
투룸은 바로 안방 맞은편에 있네요.
예, 건너편에 이제 그 뭐 서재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네.
그러니까 뭐 일단 신혼부부도 일단 방이 두 개 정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왜? 싸울 때요?
그렇죠. 따로따로 자야 되니까.
<laughs> 예, 맞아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겠죠.
그렇구나. 그런 것까지 또 신경을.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저희 뭐 자랑거리 중에 하나는 이 투룸 안에 다용도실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저쪽 발코니가 그 안에 세탁실이죠.
아. 네.
세탁실에 요새 한참 오피스텔에서들 뭐 풀옵션을 해서 세탁기, 건조기 같이 이렇게 포함해서 분양하는 경우가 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저희는 이 투룸에도 이걸 적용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와, 저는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내가 만약에 신부가 됐다면 땡 잡았다.
예. 그렇죠.
왜냐? 내가 사야 할 가전제품이 다 들어있어. 그죠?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 또 세탁 건조기까지 보너스로 들어있어요. 살림살이 별로 장만 안 해도 된다라는 그런 또, 예, 팁이 되다 보니 왠지 더 이곳에서 살자라는 얘기를 신혼집을 구하러 다닐 때 신랑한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laughs> 네.
있을 게 다 있죠. 그러니까는 뭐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다 갖춰져 있으니까 말 한마디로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냥.
아, 그러네요.
네네.
내가 이 집을 매매로 산다 했을 때에는 벌써 세탁기나 세탁 건조기나 두 대를 이미 또 산 거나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그 비싸다는 시스템 에어컨을 지금 거실 하나만이 아니라 방까지 두 대를 산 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군요. 거기에다 냉장고도 산 게 된 거고, 이거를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집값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집값 상당히 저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 비쌉니다, 절대.
와, 세상에. 제가 잘못 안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만약에 전세를 놓고 갭으로 산다고 할 때는 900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세상에 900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것 때문에 명품백도 요즘에는 예, 1000만 원대도 있고 그거 이상이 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 하나 값으로 이 집, 그 안에 있는 뭐 세탁기, 냉장고 다 내 거고 이 집도 내 거라는 거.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것도 강남 4구에.
그렇죠. 강남 4구란 말이 강동구가 사실 말해서 2년 전에는 강남 4구가 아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한 2년 안 동안 갑자기 강남 4구가 부각되면서 상당히 지금 뭐 가파르게 주택들도 많이 들어서고 또 주택값이 올라가고 투자 가치로서 상당히 훌륭한 지역이 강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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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집 구경 너무 잘했는데요.
예.
예, 내부 너무 아늑하고 신혼부부를 위한 컨셉을 잘 맞추신 것 같은데, 예, 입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 해요. 또 부동산에서는 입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중요하죠. 예.
네, 다시 한번 그럼 입지 정리해 주시면 여기가 어떤 입지예요, 지금?
제가 강동구뿐만 아니라 뭐 다른 그 지역에도 뭐 사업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 강동구가 상당히 추후와 심지어 10년, 15년 동안 매력적인 지역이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면 강남 4구라고 지정되기 전까지 그 지정되는 이유가 괜히 지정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국책 사업이 이미 진행되고 있었죠.
네. 그러게요. 아, 그렇군요.
예, 괜히 아파트 값이 올라가고 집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강남 4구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네, 알아볼까요?
자, 그걸 제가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제일 큰 이슈가 제일 먼저 시작했고 제일 큰 게 저는 일단 8호선이라고 봅니다.
네. 아, 8호선.
첫 번째 8호선.
네.
8호선이 지금 현재 암사역이 종점역입니다.
그렇죠. 8호선은 암사역이 종점역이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침 러시아워 시간 빼내면 거의 낮 시간대는 빈차로 들어왔다가 빈차로 나가게 되겠죠. 종점이다 보니까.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의 역세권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죽하면은 역세권인데도 전부 다 일대가 준주거지입니다, 지금.
아, 역세권은 대부분 상업지로 종상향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준주거지다.
상업지역으로. 그래도, 예, 맞습니다. 근데 이미 12여 년 가까이 전부터 이게 발표되고 이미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네.
그래서 8호선이 현재로서는 암사역 종점이지만은 이후로 선사역, 저기 토평, 구리 토평, 보통 그 지나서 다산 신도시, 별내 신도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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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내까지.
예. 근데 그냥 연장되는 게 아니라 신도시를 두 개 끼고 연장되는 게 큰 이슈입니다.
다산과 별내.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이슈가 됐던 신도시죠.
현재 그쪽이 남양주하고 다산이 남양주시지 않습니까? 별내하고 다산이 경기 동북부라고 하는데 그쪽의 인구들이 이쪽 강동 쪽으로 유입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네.
현재로서는 자가용 이외에는.
그렇죠. 위치적으로는 그렇게 먼 곳은 아니지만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때는 단절된 곳이긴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어떻게 잘 아냐면 저희 집이 남양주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예, 피치 못할 사정으로 차를 못 가지고 갈 때가 있어요.
절실히 또 느끼셨어요? <laughs>
자기 전날 뭐 자리가 있다든가 그러면 아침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하려면 경춘선을 이용해서 상봉역까지 가서 상봉에서 7호선을 갈아타고 군자까지 가서 또 거기서 군자 가서 5호선 가서 천호까지 와서 또 천호에서 암사동 오려면 8호선 갈아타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게 되죠.
네, 네. 아, 네. 네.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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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거의 2시간이 걸립니다.
정말요?
예.
이게 정말 리얼 그 교통수단을 그렇게 이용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몰랐습니다. 거리상 멀지 않은데?
안 맞습니다. 안 멉니다.
차로는 훨씬 가깝죠?
채 거기 20km가 채 안 되죠. 근데 어, 그 만약에 택시를 탄다.
네.
그러면은 30분 이내로 들어올 수 있는 거리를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 그렇게 삥 한 바퀴 돌아오셔야 되니까 아주 그냥 힘들죠.
네. 네. 1시간 이상 걸리는 건가요?
아, 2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2시간 가까이.
1시간 반에 2시간 사이입니다.
그 정도로.
환승이 여러 군데 걸리니까. 또 신기하게도 남양주에서는 이쪽 강동으로 오는 환승버스가 없습니다.
버스조차도 없다고요?
예, 대부분 잠실이나 강남 쪽으로 떨어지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만약 버스를 탄다 그래도 잠실에 내려서 또 전철을 타고 천호에 와서 이쪽으로 암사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죠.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8호선이 그 별내까지 연장되는 순간에 이건 제 예측이 아니라 서울시에서 저 예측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하루에 천호역 관통 인구가 30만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천호역 만만치 않은 또 상업 중심지 중에 하나잖아요.
예, 지금 그래서 많이 천호역 일대가 집가 상승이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예, 동남권에서는 최고죠.
그리고 많은 소형 주택들이 짓고 있고 기업들이 들어오고 주상복합이 올라가고 이런 상황인데 천호역이 30만 관통 인구고 유동인구가 천호역 같은 경우 17만 8천에서 한 2만 사이 이렇게 늘었는데 그럼 암사역은 어떻게 했느냐 얘기죠.
네. 나.
그만큼 인구가 많아지겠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의 모습하고 앞으로 뭐 그 8호선 개통됐을 때 그 암사역 일대의 모습은 상당히 큰 차이가 날 것이다.
네. 네.
아, 그렇겠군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또 어떤 지역의 교통, 그러니까 개발 호재를 얘기할 때 교통수단 하나가 들어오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큰 호재라고 하는데 특히 이 암사는 다른 지역보다 더 그게 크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굉장히 단절된 그런 지금 교통수단, 대중교통수단으로는 그런 곳이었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그동안 이것들이 저평가가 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었네요.
네.
근데 이게 지금 8호선 연장이 된다고 하면은 그 큼지막한 다산 신도시나 별내 신도시가 다 또 인구 유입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고덕이나 이런 일부 강동구 지역에 또 업무 지역들도 많이 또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그곳에서의 어떤 뭐 신도시에서의 유입 인구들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고덕, 지금 말씀하시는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가 이게 큰 이슈입니다.
네.
작은 게 아니에요.
예, 외부에서도 많이 알고 있는데, 예, 어떤지 한번.
고덕, 예, 그렇죠. 예, 고덕 바로 앞에 그 위치가 이전에는 전답이었죠. 논나고 밭.
네, 네.
거기가 처음에는 보금자리 주택을 추진하려고 그러다 반대해서 어떻게 뭐 우여곡절 끝에 결정이 돼서 지금 땅을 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될 것이, 보통 우리가 될 것이다 그러면은 막 5년도 기다리고 10년도 기다리고 하는데 거기는 진행 시작했다.
아, 예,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이거는 뭐 결과는 뻔히 확정이 된 거로군요.
예. 거기가 복합단지가 적은 면적이 아니에요. 7만 1,000평에
네, 오, 규모가 꽤 되네요.
모든 그 상업시설에 연관된 업체들 다 들어오는 거죠. 호텔, 유통시설, 뭐 관광, 뭐 여러 가지 복합시설 뭐 갖춰집니다.
네, 네.
거기에 상주하는 인원만 해도 3만 8천 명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 수요층들이 점점 두터워진다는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 근데 뭐 3만 8천 명이 상주하고 있지만 그 고덕동 주변 일대는 전부 다 대형 아파트들 중심이죠.
네. 그렇죠.
예.
예.
지금 한참 뭐 우리가 이슈가 됐던 뭐 한 2, 3년 사이 아파트 값이 거의 많이 한 6억대 7억대 아파트가 지금 10억에 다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대형 아파트들 그 중심적으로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소형 주택이 없습니다.
네. 아, 도리어 소형주택이 귀하다?
예, 예. 이 이후에 암사역, 천호역, 뭐 저기 뭐 그러니까 5호선 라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암사역은 현재는 5호선 아니지만은 어차피 5호선으로 통해지긴 하지만 그 5호선 특히나 명일 굽은다리역, 뭐 저 길동역, 강동역 요 라인이 상당히 많은 지금 시행사들이나 그 시공사들이 관심 있게 보는 지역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명일이나 보훈병원. 네. 네. 아.
실제로 많이 매입을 해서 주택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보통 강동 쪽에 보면은 약간 교통 여건들이 살짝살짝 불편했던 것들이 꽤 있는데 지금 뭐 8호선, 지금 뭐 5호선 뭐 연결 뭐 해서 굉장히 점점 편리하게 변한다는 거가 느껴지네요.
예. 또 한 가지 큰 게 하나 숨어 있죠, 강동구에.
뭘까요?
예, 바로 9호선입니다.
아, 골든 호선, 9호선.
그렇죠. 9호선의 파워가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말해서 그게 이제 강남을 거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게 요번 작년 12월 2일까지, 12월 2일로 보훈병원역까지 개통이 됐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이후로 보훈병원에서 강일동역까지 이제 추가 연장하는 게 역시 거기도 예타가 통과됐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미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타가 확정이 됐잖아요. 근데 그 노선이 왜?
네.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말해서 삼성동 밑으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 밑이면 뭐 저기 종합운동장, 잠실, 방이동 뭐
네. 네. 네, 네. 아, 방이동 송파 쪽을 거쳐오죠.
거쳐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일자리가 추후로 생길 게 생기는 일자리, 지금 현재는 없는 일자리예요. 그게 뭐냐면 다 아시다시피 한전 부지를 현대자동차가 들어갔잖아요.
네, 네. 네.
삼성동에.
네, 그렇죠.
그 현대자동차 바로 코앞이 봉은사역이에요. 9호선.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좀 터닫기만 해놓고 미뤄왔던 게 현대자동차 역시 본사 사옥이 원래는 2021년까지 105층으로 이제 건축 계획을 했었는데 이제 뭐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작년에.
예, 착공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착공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한 2022년 될 것 같아요. 105층으로 현대자동차 본사 그쪽으로 들어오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모든 이제 회사들이 들어오면 거기 상주 인원이 18,000명, 그 건너편에 넘어오면 종합운동장이 이제 MIC 마이스 단지라고 그래가지고 또 그렇죠.
네, 네. 국제교류센터.
거기가 제가 인터넷에서도 본 건데요.
네. 네.
8만이라고 들었는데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많은 인원이니까.
네. 네, 네.
그 두 군데만 해도 한 벌써 10만이지 않습니까?
네.
더 내려오면은 롯데 그 타워가 40만에서 작년까지만 해도 60% 공실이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작년 말부터 이주하고 있죠, 지금.
거의 다 찬 걸로 알고 있습니다.
롯데 본사부터 거의 계열사, 협력사 이주해서 거기 추가로 그 늘어나 입주하는 그 인원들이 한 2만.
예.
그럼 현재까지 없었던 인원들이 12만 정도 생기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신방이역이 9호선의 신방이역에 방이동에 수많은 오피스텔도 올라가서 분양을 하고 분양이 잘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쪽도 상당히 많은, 예, 오피스텔들이 들어서고 있죠.
근데 이 비밀을 모르세요. 자, 그렇게 거쳐 거쳐 오는데 12만이나 인구를 그쪽에 소화 다 못해요. 어차피 9호선 내려오면 5호선이 올림픽공원역 환승역입니다.
그렇죠.
송파에서 지나쳐온 인원들은, 그 인구들은 강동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다는 상황이죠.
네.
그게 다시 또 전철역도 이제 저기 그 고덕까지 가는 게 새로 또 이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추후로는 길동역, 뭐 구분다리역, 명일역 이쪽 황금도서에 될 것이다.
네, 네.
고덕역까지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정리를 해보니 지금 뭐 올림픽공원역 있는 데서 환승이 지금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9호선하고 5호선이 그게 키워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송파구 일대에도 뭐 오피스텔을 짓고 있고 뭘 하고 있지만 사실은 비싸요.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분양이나 아니면 매매가도 상당히 비싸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지역의 암사동 일대의 가격은 그쪽에 전세 가격 정도로 여기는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 되네요.
어떻게 보면 전세가보다 싸죠. 아직 강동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전세가를 들어갈 바에는 예, 차라리 구매를 암사동 쪽에 하고 그리고서는 나중에는 어떤 뭐 시세 상승도 보고 내가 또 내 집 마련도 하고 그리고 또 업무 지역하고도 근접성이 있고 정말 교통 여건이 개발 호재 왜 이렇게 중요한가 했더니 실질적으로 이런 영향들을 미치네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 모든 많으신 분들이 부동산을 바라볼 때 현재 시각으로는 바라보시는데 조금 높여서 추후에 몇 년 뒤에 어떻게 변할까 이걸 보시면 아마 강동 지역을 다시 한번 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강동구 암사동 8호선 암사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주택, 투룸 주택을 알아봤는데요. 가만히 보니 강동구가 왜 강남 4구로 들어가는지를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개발 호재와 가장 핸디캡이었던 그 교통의 여건들이 상당히 좋아지는 거라는 걸 알겠는데요. 부동산은 무엇보다도 미래 가치를 반영해야 그 가치가 높아지는데 이 암사동에 있는 주택이야말로 미래 가치를 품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 또 생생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